안녕하십니까, 다빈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 자, 오늘 제가 또 말씀드릴 종목 플리토입니다. 플리토. 자, 일단, 일단 이 플리토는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이제 번역, 예, 번역에 관련된 에이아이, 예, 그 솔루션인데요. 어, 일단은 가장 번역, 그 가장 기본적인 게 플리토는 번역 플랫폼, 예, 그 번역 플랫폼 기반으로 한 언어 데이터, 요거를 판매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최근에 이제 국내외 빅테크 업체들이 이 에이아이 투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 있죠. 뭐 삼성 에스디에스, 예, 삼성 에스디에스도 지금 저기 올해 어, 내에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이제 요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을 공식화했고, 네이버도 자체 개발, 예, 그 자체 개발로 하고 있는 초대규모의 에이아이 하이퍼 클라브 X, 요거를 이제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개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글로벌 시장으로는 엠에스와 구글, 예, 요런 쪽에서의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그리고 애플도 지금, 예, 챗지피티에 대항할 수 있는 에이아이 언어 모델을 개발 중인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되는데, 자, 이걸로 인해서 일단 에이아이 시장이 상당히 좀, 어, 계속, 예, 올해가 이제 시작이고 본격적으로 뭔가가 이렇게 나오는 결과가 조금씩 도출되는 그런 시점이고, 이제 서서히 본격화 되어가고 있는데, 일단은 플리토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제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제 이미지나 텍스트 이 분야를 넘어서 다양한 컨텐츠를 생성하는 그런 기능이 가능해지는, 예. 그래서 서로가 접목되는 분야, 요런 게 좀, 어, 많은, 넓어지는, 요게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어떠한 그 컨텐츠로만 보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이미지, 텍스트, 그 외에 뭔가가 이제 어떤 새로운 게 형성될 때는 복수의 컨텐츠가 만들어질 수 있는, 대상을 가지고 컨텐츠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러한 기술, 그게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중요성이 이제 어, 대두가 되고 있고, 어, 그리고 이 플리토는 자기들이 자체적으로 뭔가를 만드는 게 아니고 기존에 이런 기업들, 어, 기업들이 에이아이 개발 사업을 어, 영위할 때, 어, 그 업체의 어떤 에이아이 기술 발전, 예, 그거를 돕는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경쟁 사업이 아니고 뭔가 이렇게 서포트 해주는, 예, 그런 사업이다. 어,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이 이제 서서히 중요성이 나오고 있으면서 이걸로 인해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가능해지고요. 또 상대적으로 또 빠르게 수익 창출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일단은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이 코퍼스, 예, 코퍼스라는 이제 기술이 있어요. 이게 언어를 이제 이 두 개 쌍으로 되어 있는 말뭉치 되어 데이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퍼스라고 하는데 요거를 이제 판매 계약을 했어요. 이십이억, 예, 이십이억 규모의 판매 계약을 했는데 글로벌 아이티사라고 하고 그 아이티사 공개는 비밀입니다. 예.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추가적으로 가능해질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수주가 더 나와질 것 같기 때문에 요 부분을 놓고 봤을 때 플리토를 이제 좀 슬슬 봐야 되는 시점이 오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 요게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플리토의 어, 언어 빅데이터 비즈니스 모델이라서 이것도 한번 쫙 보십시오. 그래서 뭐 언어 수요 유저가 플랫폼 일반 유저 그리고 비투비 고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플리토가 만들어 놓은 언어 데이터 요거를 분류, 저장, 구축하는 시스템을 갖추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 보시다시피 글로벌 언어 데이터 수요 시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에이아이 스피커부터 시작해서 엔터테인먼트, 뭐 요식업, 숙박, 뭐 메신저 이렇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플리토의 생성형 에이아이 이 부분이 어, 앞으로 좀 더 영역이 확대될 수 있는, 확대되어질 수 있는, 예, 그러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서비스 이용업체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네이버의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 라인업, 예, 이런 정도의 어떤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되겠고, 플리토 실적이 올해 좀 좋아질 걸로, 올해부터 좀 뭔가 가시적인 결과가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좀 플리토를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된다. 아, 이런 측면에서 자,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차트를 보고 좀, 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차트 중요합니다. 자, 이게 플리토예요. 자, 플리토인데, 자, 긴 차트로 한번 보죠. 자, 이렇게 주가가 한동안 쭉 좀 지지부진하다가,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쭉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조정 국면인데, 자, 이렇게 하향 추세선을 딱 거놓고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하향 추세선, 의미 있는 추세선이 만들어졌고요. 저점이 높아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어, 잡고 보시고요. 자, 그래서 일단 요걸 조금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중요한 부분은 요, 요 구간을 상향 추세선을 지지해 주는지, 예, 요 지지 여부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예, 파악하시고 여기 구간을 지지하고 제가 볼 때는 뭐 여기보다는 여기를 돌파해야겠죠. 예, 요 하향 추세선 제일 위에 있는 요거를 돌파하면은 뭔가 의미 있는 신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평선이 어, 오백일 선, 이백오십일 선은 계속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어요. 계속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하의 이평선들이 자, 지금 이렇게 꼬아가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수렴을 하면서 저점을 높이는 그런 흐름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세요. 수렴을 하면서 저점을 높이는 이평선이 그러한 흐름을 보일 때 전제 조건은 이백오십일 선과 오백일 선이 정배열, 골든크로스 내지 정배열. 요 상태에서 이제 조심히 좀 지켜보셔야 된다. 매수 타이밍을. 자, 그거를 이제 일목균형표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일목균형표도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양운과 우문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저점도 양운과 우문도 서서히 저점을 높이고 있죠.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조만간 이 플리토도 신호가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요 기준대로만 움직여 준다면, 그러니까 요 기준을 먼저 체크하셔서 여기에 딱 기준이 만들어지는지 보시고 분할로 조금씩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플리토도 이렇게 보셔야 되고, 뭐 실적은 뭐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 이 분기까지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올해 하반기쯤에 요 부분에서의 어떤 가시적인 결과가, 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서서히 준비를 좀 해주시는 게 좋다. 플리토. 그래서 제가 오늘 요 플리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맥점, 기술적 분석상 맥점 말씀드렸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지금 이렇게 꼬아가고 있어요. 예, 꼬여져 있습니다. 예, 중요합니다. 이렇게 꼬인 모습, 이평선이 서서히, 예, 수렴을 해가고 있어요. 수렴은 어떤 거냐면 이백오십일 선, 전, 저는 오백일 선까지 놓고 봅니다. 그래서 이 이평선 각각이 그래도 최하 이백오십일 선과 오백일 선은 정배를 유지하고, 그 다음 백이십일 선 이하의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면서 어느 순간에 주가가 딱 뜹니다. 그렇게 되면 정배열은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예, 쫙 올라가면서 주가가 상승하니까 반대는 역배열이 되겠죠. 자, 그 순간을 매수 타이밍으로 잡으시면 돼요. 서서히 임박해 오고 있습니다. 꼭, 예, 요것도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뭐 무조건 한 종목에 몰빵하지 마시고요. 분할로 서서히 뭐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자료도 카페에 있으니까요. 오셔서 확인해 주시고요. 카페에 많이 가입해 주세요. 예, 지금 뭐 카페에서도 제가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 많은 또 그런 예, 어, 내용들을 좀 담아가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도 이제 내용도 있지만 카페에 오셔서 굳이 이 내용, 영상으로 많이 올리기에는 한계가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예, 그런 건 카페를 좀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이제 플리토 참 한번 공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